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네, 여기서 이 손이 먼저 빠져야 돼요. 그죠? 여기 안아서 이렇게 사이드 온 거는, 왜냐면 여기 먼저 쳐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죠? 만약에 잠깐 여기 손 여기 막고 있으면 여기부터 하기가 편하겠죠. 그죠? 네, 이렇게 오시면 되겠죠. 그죠? 근데 여기 안아져 있으니까 여기 오기 어려워요. 그죠? 여기부터 하면 좋은데 여기 그냥 이렇게 쭉쭉 미는 게 아니에요. 항상 말씀드렸죠? 쭉쭉 미는 게 아니라 제 엉덩이 살짝 이렇게 빠지면서 옆으로 살짝 바라보면서, 그죠? 그 다음에 이 다리 옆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오늘 유찬이 뭐 주특기 한다고? 예, 여기서 빠졌어요. 그죠? 그럼 지금 견제되는 게 이 팔 여기에요. 그죠? 이 다리에요. 이걸 쳐내고 요걸 쳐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사람이 위로 올라가거나 옆으로 올라가지 못하도록 어깨 딱 잡아줄게요. 그 다음에 이 손 옆으로 하나. 그러면 이 다리가 지금 공간에 막 들어오려고 하던 걸 제가 무릎을 이렇게 해주면 들어오기 어려워졌죠. 그죠? 이 사람 고개 든 거 이 정도 나 쳐다보고 있던 거 더 못 도망가게 고인무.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팔 안쪽 둘, 그 다음에 셋. 그래서 날아갈 수 있으니까 상체나 이런 거 밸런스 잘 조절하셔야 돼요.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넷 하시고 어깨에서 끌어올리시면서 다섯, 여섯 해놓고 여기서 그대로 빨리 들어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 머리 내리거든요. 머리 내릴 경우에는 그냥 bread cutting choke 그냥 해주시고, 머리 안 내릴 경우는 여기. 그 다음에 끌어올려서 팔꿈치 여기까지 올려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크로스 페이스 강하게 해주시고 더 이상 못 도망가게 매트 쪽에 엉덩이 해주시고 상체 쪽으로 무릎 살짝 이동, 뒤에 있는 무릎 살짝 이동. 골반 어차피 제가 팔로 막고 있으니까 저한테 다가오고 싶어도 다리가 제가 여기 막고 있어요. 이렇게 붙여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막고 있죠. 그죠? 내 다리 옆으로 붙여주세요. 바짝. 그 다음에 여기 올려져 있는 손 반, 둘. 그 다음에 스쿼트. 그 다음에 one. 다시. 조용한 거 보니까 또 어렵네. 조용한데? <laughs> 저 머리가 <laughs> 정리가 잘 됐어요 지금. <laughs> 갑자기. 여기서 이 사람 사이드 빠지려고 여기 못 도망가게 여기. 그 다음에 앞으로 무릎 못 들어오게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삼두.
삼두팔 잡아주면서 여기 끊어내고 여기 끊어내야 돼요. 여기 1, 2, 셋, 넷, 다섯, 여섯. 끌고 끌고 그 다음에 크로스 페이스 끌어주고 이 팔이 내려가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막아주시고 다리 여기 바짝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끌고 오시면서 그대로 스쿼트. 이 다리, 이 다리로 스쿼트. 이 다리 스쿼트 말고. 그러면서 정면 볼 때까지 다리 1, 2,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마지막. 연습 한번 해볼게요.